재찬, 아시아 투어 포문, 추억 공장장, 무대 어떨까? 디스패치는 이명주 기자, DKZ 재찬이 아시아 팬심을 공략한다. 동요엔터테인먼트는 7일 SNS에 재찬 아시아 투어 JC팩토리, JCFACTORY 포스터를 올렸다. 재찬의 아시아 투어 개최를 예고했다. 재찬은 아시아 5개 도시를 찾는다. 오는 17일 홍콩을 시작으로 30일 방콕, 다음 달 13일 타이베이, 20일 충칭, 27일 마카오 팬과 만난다. JC팩토리는 재찬의 추억 공장이라는 의미를 담은 타이틀이다. 늘 아낌없이 사랑을 전하는 팬들에게 보답하고자 자리를 마련했다. 다채로운 코너를 준비 중이다. 솔로곡 퍼포먼스와 토크 코너 등으로 소통한다. JC팩토리 공장장으로서 잊지 못할 추억을 선사한다. 음악적 성장 역시 증명해 나간다. 재찬은 지난 5월 미니 2집 JC팩토리 볼륨 2를 낸 바 있다. 신곡 무대를 통해 다시금 팬심을 홀린다. 한편 재찬은 오는 16일 태국 방콕에서 열리는 웨이보 갈라 2025 웨이보 문화교류의 밤 무대에 오른다.